여러분 안녕하세요. 구월부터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쓰면 최대 삼십만 원까지 돌려받을 수 있다는 소식 혹시 들으셨나요? 정부, 음, 정확히는 중소벤처기업부에서 발표한 상생페이백이라는 건데요. 뭐 카드 한두 장 안 쓰시는 분은 거의 없으시죠? 오늘은 바로 이 상생페이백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게 도대체 어떤 제도인지, 나는 받을 수 있는 건지, 또 어떻게 신청하고 돈은 언제 어떻게 들어오는지, 그리고 제일 좀 헷갈리는 부분, 어디서 써야 하고 어디는 안 되는지 정부 발표 자료랑 여러 안내들을 모아서 저희가 핵심만 쏙쏙 뽑아드릴게요. 여러분 궁금증 오늘 확실히 풀어드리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 제도를 딱 들으시면 어, 돈 그냥 주는 건가? 하실 수 있는데 음, 그게 아니라는 점을 먼저 말씀드려야 할 것 같아요. 이게 그냥 현금을 막 나눠주는 게 아니고요. 소비를 좀 늘려서 내수 경기도 살리고 특히 그 코로나 이후에 계속 어려움 겪고 계신 소상공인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께 좀 실질적인 도움을 주려는 민생회복 지원 사업 그중 하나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일부 지원금처럼 그냥 신청만 하면 다 받고 이런 방식하고는 좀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조건이 있다는 거죠.
아, 그렇군요. 조건이 있다. 그럼 가장 기본적인 조건부터 확실히 짚어볼까요? 누가 받을 수 있는 건가요?
네, 일단 만 십구 세 이상 성인이어야 하고요. 그리고 아주 중요한 조건이 하나 붙습니다. 바로 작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에 본인 이름으로 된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를 사용한 실적이 반드시 있어야 해요.
아, 작년 실적.
네, 그래서 올해 처음으로 카드를 만드신 분은 아쉽지만 이번에는 해당이 안 됩니다.
작년 사용 실적이 꼭 필요한 이유가 있겠죠, 아무래도.
네, 그게 이 제도의 핵심 설계랑 딱 관련이 있는데요. 페이백을 받으려면 작년 월 평균 사용액보다 더 많이 써야 환급 대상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비교할 대상이 있어야 증가분을 계산할 수 있잖아요.
음.
기준선이 필요한 거죠.
그렇군요. 기준선.
네. 참고로 법인 명의 카드는 당연히 안 되고요. 가족 카드의 경우에는 이걸 실제 누가 썼는지랑 상관없이 카드 명의자 본인의 실적으로만 합산이 됩니다.
아, 그럼 제가 만약에 부모님 가족카드를 쓰고 있다면 제 실적이 아니라 부모님 실적으로 잡힌다는 거네요?
그렇죠. 카드 명의자 기준으로요. 또 한 가지 좀 눈에 띄는 점은 국내에 거주하는 외국인 분들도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오, 외국인도요?
네. 외국인 등록을 하고 구십 일 넘게 체류 중이라면 자격 요건을 갖추게 됩니다. 아마 이건 국내 소비를 활성화하려는 목적 때문으로 보여요. 그래서 당연히 해외 사용액은 실적에서 빠지고요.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궁금한 부분. 그래서 얼마를 어떻게 돌려준다는 건가요? 계산법이 막 복잡하고 그런 거 아닐까요?
아, 기본 원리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올해 구월, 시월, 십일월 이렇게 석 달 있잖아요.
네.
이 기간 동안 매달 쓰신 카드 금액이랑 작년 월 평균 사용액을 비교하는 거예요. 단 여기서 카드 금액은 인정되는 사용처 기준이고요.
그래서 작년 평균보다 더 쓴 금액, 그러니까 그 증가분에 대해서 이십 퍼센트를 돌려주는 방식입니다.
아, 딱 늘어난 금액의 이십 퍼센트요? 그럼 뭐 한도 같은 것도 있겠네요? 무한정 주는 건 아닐 테고.
맞습니다. 월별 환급 한도가 딱 정해져 있어요. 십만 원입니다.
월 십만 원?
네, 그래서 삼 개월 동안 최대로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삼십만 원이 되는 거죠. 예를 들어 설명해 드릴게요. 이게 더 쉬울 것 같아요. 만약 작년에 매달 평균 백만 원을 카드로 쓰셨다고 해보죠.
네.
올해 구월에 인정되는 곳에서 백십만 오백육십 원을 쓰셨어요. 그럼 작년 평균보다 십만 오백육십 원을 더 쓰신 거죠.
그쵸. 십만 원 조금 넘게.
네, 이 증가분 십만 오백육십 원의 이십 퍼센트 계산하면 이천백십이 원이거든요. 이 금액을 구월분 환급금으로 받으시는 겁니다.
오, 딱 떨어지네요. 그럼 더 많이 쓰면요? 십만 원보다 훨씬 더 많이 쓰면 어떻게 돼요?
만약에 시월에 백삼십만 원을 쓰셨다. 그러면 증가분은 삼십만 원이잖아요. 삼십만 원의 이십 퍼센트니까 육만 원. 이걸 받으시는 거고요. 그런데 십일월에 백오십만 원을 쓰셨다. 그럼 증가분은 오십만 원이죠. 오십만 원의 이십 퍼센트면 원래 십만 원이잖아요.
네.
이게 바로 월 최대 환급 한도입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딱 십만 원을 받게 되시는 거예요.
아, 그럼 만약에 백육십만 원을 썼어도 증가분은 육십만 원이고 이십 퍼센트면 십이만 원이지만.
그렇죠. 그래도 한도 때문에 십만 원까지만 받는 거죠. 아, 그리고 본인 명의의 모든 신용카드, 체크카드 사용액은 다 합산해서 계산됩니다. 여러 장 쓰셔도 다 합쳐서요.
그렇군요. 아까 작년 월평균 사용액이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제가 작년에 월평균 얼마 썼는지 어떻게 알죠? 기억이 가물가물한데요.
아, 네. 좋은 질문이신데요. 그건 이제 나중에 상생페이백 신청하시고 나면요. 공식 홈페이지에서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하고 나서요?
네, 신청하고 한 이틀 그 정도 지나면 조회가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걸 보시고 아, 이번 달은 얼마 정도 더 써야겠다. 이렇게 계획을 세우시면 되는 거죠.
알겠습니다. 근데 아까 이 제도의 중요한 목적 중 하나가 소상공인 지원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럼 아무 데서나 카드를 쓴다고 다 인정되는 건 아니겠네요. 어디서 써야 인정받을 수 있나요? 이게 중요하겠어요.
네, 바로 그 부분이 이 제도의 어떻게 보면 또 다른 핵심입니다. 다행히 뭐 특정 지역, 뭐 서울에서만 써야 한다 이런 제한은 없어요. 전국 어디서든 소상공인이 운영하는 곳이다. 그러면 대부분 인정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대표적으로는 역시 전통시장 가게들, 그리고 동네 마트나 슈퍼마켓, 또 일반 식당, 카페, 빵집, 정육점, 옷가게, 미용실, 안경점, 꽃집 같은 곳들이요. 그리고 아이들 학원이나 뭐 교습소, 동네 병의원이나 약국, 영화관, 놀이공원, 세탁소, 헬스장, 카센터 이런 것들도 대부분 포함됩니다.
오, 생각했던 것보다 범위가 꽤 넓은데요.
네, 그쵸. 조금 더 들어가 보면 재밌는 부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대형마트나 백화점 안에 입점해 있는 가게 있잖아요.
네, 그런 매장들 많죠.
근데 이게 마트나 백화점에서 직접 운영하는 게 아니고 개인이 독립적으로 세 들어서 운영하는 임대 매장이라면 실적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아, 정말요? 마트 안에 있어도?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시골 면단위 지역 같은 곳에 가면 주변에 다른 마트나 편의점이 별로 없잖아요. 그런 곳에 있는 일부 농협 하나로마트도 예외적으로 인정될 수 있다고 합니다.
오, 그건 진짜 좀 의외네요. 그럼 프랜차이즈는 어떤가요? 뭐 스타벅스나 파리바게뜨 이런 데는요?
프랜차이즈의 경우는요, 본사가 대기업 브랜드라고 하더라도 실제 그 매장을 소상공인이 운영하는 가맹점 형태라면 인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본사에서 직접 관리하고 운영하는 직영점인 제외돼요. 이게 조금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이죠. 가맹점인지 직영점인지 소비자가 알기 어려울 수도 있고요.
아, 정말 꼼꼼히 따져봐야겠네요. 그럼 반대로 여기서 쓰면 절대 안 된다, 제외된다 하는 것들, 이것도 확실히 알아야 할 것 같아요. 열심히 썼는데 나중에 제외되면 너무 억울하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제외되는 곳들을 확실히 알아두셔야 손해를 안 보시죠. 우선 뭐 예상하시겠지만 대형마트, 이마트, 홈플러스, 롯데마트 같은 곳들, 그리고 기업형 슈퍼마켓, 에스에스엠이라고 하죠. 이마트 에브리데이, 롯데슈퍼, 홈플러스 익스프레스 이런 데도 안 되고요. 백화점, 면세점, 대형 아울렛 당연히 제외됩니다. 그리고 하이마트나 전자랜드 같은 대형 전자제품 판매점의 직영 매장도 안 됩니다.
온라인 쇼핑은요? 요즘 뭐 쿠팡이나 네이버 쇼핑 엄청 쓰는데. 배달앱도 그렇고요. 배달의 민족이나 요기요.
기본적으로 온라인 쇼핑몰 결제나 배달앱을 통한 결제는 실적 인정이 안 됩니다.
아, 역시 그렇군요.
그런데 여기서 아주 재미있는 예외 조항이 하나 있어요.
예외요?
네, 배달앱으로 음식을 주문하더라도요. 앱 안에서 미리 카드 결제를 하는 게 아니라 배달 오시는 분을 직접 만나서 카드 단말기로 결제하는 경우 있죠.
아, 만나서 카드 결제.
네, 바로 그거요. 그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실적에 포함된다고 합니다.
오, 이거 완전 꿀팁인데요? 배달시킬 때 만나서 카드 결제를 선택하면 되는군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진짜 주의해야 할 함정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함정이요.
네. 요즘 식당이나 카페 가면 테이블에 태블릿 같은 거 놓여 있거나 아니면 입구에 키오스크 있어서 그걸로 주문하고 바로 결제하는 경우 많잖아요.
네네, 아주 편리하죠. 저도 자주 써요.
바로 그 방식이요. 그러니까 피지, Payment Gateway라고 부르는 결제 대행 시스템을 거치는 온라인 또는 비대면 카드 결제는 이번 페이백 실적에 포함이 안 됩니다.
네, 잠깐만요. 키오스크나 테이블에서 바로 결제하는 거 그게 안 된다고요?
네, 기본적으로 그렇습니다.
아니, 이건 진짜 예상 못했는데요. 와, 이거 많은 분들이 그냥 쓰고 인정될 거라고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
그렇죠. 카운터에서 직원분께 직접 카드를 주고 결제하는 그런 전통적인 방식이 아니라면 실적 인정이 안 될 가능성이 꽤 높다는 거죠. 꼭 유의하셔야 합니다.
와, 그럼 무조건 직원한테 가서 직접 카드로 결제해야 확실하다 이 말씀이시네요?
네, 그 편이 현재로서는 가장 확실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피지 시스템 제외 규정은 아마도 온라인 거래나 또 대형 프랜차이즈들의 비대면 결제를 좀 걸러내려는 의도 같은데 소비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혼란스러울 수 있는 부분이죠. 그리고 추가로 제외되는 항목들을 좀 더 보면요. 아까 말씀드린 대기업 브랜드의 직영점들, 예를 들어 편의점, 카페, 주유소 같은 곳들의 직영점은 안 되고요. 가맹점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의료법인이 운영하는 큰 병원들 있죠. 종합병원, 상급종합병원, 그리고 치과병원, 한방병원, 요양병원 같은 곳들도 실적 합산에서 빠집니다. 물론 동네 개인의원은 대부분 인정되고요. 그 외에 뭐 유흥업소나 사행성 업종, 상품권이나 선불카드 충전처럼 현금화가 쉬운 것들, 보험료, 세금, 공과금, 아파트 관리비, 통신료나 교통요금 자동이체 이런 것들도 당연히 제외 대상입니다. 해외 사용액도 안 되고요.
결제 수단 자체에도 혹시 제한이 있나요? 뭐 페이 같은 거 쓰면 안 된다거나?
아, 네. 그것도 중요한데요. 현금이나 계좌이체는 당연히 카드 사용이 아니니까 안 되겠죠. 그리고 카카오페이나 네이버페이 같은 간편결제 있잖아요. 이것도 페이머니를 미리 충전해서 쓰는 방식이라면 실적에 포함이 안 됩니다.
아, 충전식은 안 되는군요.
네. 하지만 삼성페이나 애플페이처럼 스마트폰에 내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정보를 등록해서 사용하는 방식 있죠. 그 모바일 카드 결제는 카드 사용으로 인정되니까요. 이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와, 진짜 알아야 할 게 많네요. 꼼꼼히 챙겨야겠습니다. 그럼 이 혜택을 받으려면 신청은 어떻게 언제 해야 하나요?
신청 기간은 구월 십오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입니다. 상생페이백 공식 홈페이지가 개설될 텐데요. 거기서 피씨나 스마트폰으로 간편하게 온라인 신청이 가능합니다. 다만 신청이 초반에 몰릴 것을 대비해서 첫 주, 그러니까 구월 십오일부터 십구일까지 닷새 동안은 출생연도 끝자리에 따른 오부제를 시행한다고 해요.
아, 오부제요. 그럼 날짜별로 대상이 다르겠네요?
네, 십오일은 끝자리가 오 또는 영 년생, 십육일은 일 또는 육 년생, 십칠일은 이 또는 칠, 십팔일은 삼 또는 팔, 십구일은 사 또는 구 년생 이렇게 해당 날짜에만 신청할 수 있어요. 본인 해당 날짜를 미리 확인해 두시는 게 좋겠죠.
네, 십오 일은 오영, 십육 일은 십육 이런 식으로.
네, 맞습니다. 그리고 구월 이십일부터는 요일제 없이 누구나 자유롭게 신청 가능합니다.
혹시 온라인 신청이 좀 어려우신 어르신들이나 디지털 기기 사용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 방법이 있나요?
아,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프라인 신청 지원 창구도 마련된다고 합니다. 평일 근무 시간에 전국의 전통시장 상인회 사무실이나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지역센터 또는 지방 중소벤처기업청을 방문하시면 신청 도움을 받으실 수 있어요.
또 가까운 국민은행, 우리은행, 농협은행이나 농축협 영업점에서도 신청 방법을 안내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아, 다행이네요. 그럼 오프라인 방문 신청할 때도 혹시 오부제가 적용되나요?
네, 그 점을 꼭 유의하셔야 합니다. 온라인 신청이 어려운 분들을 위한 방문 신청인데도 혼잡을 막기 위해서 신청 첫 주, 그러니까 구월 십오일부터 십구일까지는 온라인과 똑같이 오부제가 적용된다고 합니다.
아, 방문할 때도 날짜 맞춰가야 하는군요.
네, 해당 날짜에 맞춰 방문하셔야 헛걸음을 안 하시겠죠?
그렇게 신청을 딱 마치고 나면 아까 말씀하신 그 중요한 작년 월평균 사용액, 이걸 바로 알 수 있는 건가요?
바로는 아니고요. 신청 완료하고 나서 한 이틀 정도 지나면 상생페이백 홈페이지에 뭐 마이페이지 같은 메뉴가 생기겠죠? 거기서 본인의 이천이십사 년 월평균 카드 사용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구월 십오일에 신청하셨다면 십칠일부터 조회가 가능하다는 거죠.
이틀 뒤 확인 가능, 알겠습니다. 이 기준 금액을 알아야 구월부터 매달 얼마 이상 써야 페이백 대상이 될지 가늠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계획을 세울 수 있죠.
자, 이제 궁금한 거. 환급금, 언제, 그리고 어떻게 들어오나요? 현금으로 바로 계좌에 꽂히는 건가요?
환급금 지급 시기는요. 카드를 사용한 달의 다음 달 십오일경입니다. 그러니까 구월에 열심히 쓰신 거는 시월 십오일쯤, 시월분은 십일월 십오일쯤, 십일월분은 십이월 십오일쯤 이렇게 순차적으로 지급될 예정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점, 현금으로 계좌에 입금되는 방식이 아닙니다.
아, 현금이 아니에요? 그럼 뭘로 주나요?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 형태로 지급됩니다.
아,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
네, 그 온누리 상품권 앱이 있거든요. 그 앱을 통해서 받게 되니까 미리 앱을 설치하고 가입해 두시는 게 편리하실 거예요.
그렇군요. 현금이 아니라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이다. 그럼 그 상품권은 어디서 쓸 수 있고 혹시 뭐 유효기간 같은 건 없나요? 금방 써야 한다거나?
네, 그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지급받으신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은요, 전국에 약 십삼만 개 정도 되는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 가맹점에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로 전통시장이나 상점가에 있는 가게들이 해당되겠죠. 온누리 상품권 앱에서 사용 가능한 가맹점을 찾아볼 수 있고요. 그리고 유효기간은 지급일로부터 오 년입니다.
오 년이요? 꽤 기네요.
네, 꽤 긴 편이죠. 그래도 잊지 않고 기간 내에 사용하셔야 합니다. 사용하지 않으면 소멸되니까요.
아, 네. 현금이 아니고 상품권이고 사용처랑 유효기간이 정해져 있다는 점, 이거 꼭 기억해야겠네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니라고 들었어요. 무슨 복권 이야기도 있던데요.
네, 맞습니다. 일종의 보너스 혜택 같은 건데요. 상생 페이백을 신청하신 분들은 자동으로 상생 소비 복권 이벤트에도 응모가 됩니다.
오, 복권.
어떻게 참여하는 거죠? 따로 뭘 해야 하나요?
아니요, 별도로 응모하실 필요는 없고요. 페이백 실적으로 인정되는 그 가맹점에서 카드를 쓸 때마다 누적 결제액 오만 원당 복권 응모권이 일 장씩 자동으로 주어집니다.
오만 원에 한 장씩이요?
네, 예를 들어 십만 원을 썼다면 이 장, 이십오만 원을 썼다면 오 장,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쌓이는 거죠. 일 인당 최대 열 장까지, 그러니까 오십만 원 사용분까지만 응모권이 지급됩니다. 이건 뭐 종이 복권을 주는 건 아니고요. 온라인 복권 형태라서 나중에 상생페이백 홈페이지에서 당첨 여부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오, 경품이 꽤 크다고 들었는데요?
네, 맞아요. 추첨을 통해서 일 등 당첨자 열 명에게는 각각 이천만 원 상당의 혜택을 준다고 합니다.
이천만 원이요? 와.
네, 그러니까 소비도 하고 페이백도 받고 거기에 혹시 모를 뜻밖의 행운까지 노려볼 수 있는 그런 기회인 셈이죠.
자, 오늘 상생페이백 제도에 대해 정말 속속들이 알아봤습니다. 정리를 좀 해보자면 작년보다 카드를 더 많이, 그리고 정해진 소상공인 매장에서 사용하면 그 늘어난 금액의 이십 퍼센트, 월 최대 십만 원까지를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돌려받는 제도다. 물론 기간 내에 신청은 필수고요. 맞죠?
네, 핵심을 아주 잘 요약해 주셨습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본 여러 조건들, 특히 돈을 쓸 수 있는 그 장소에 대한 규칙들, 약간 까다로울 수도 있는데요. 이런 걸 들으시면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단순히 페이백 한도인 월 십만 원을 채우기 위해서 뭐랄까 의무적으로 더 쓰는 것 이상으로요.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여러분의 소비 패턴에 어떤 미묘한 변화가 생길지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예를 들면 춘설 그냥 습관처럼 가던 대형 마트 대신에 동네 시장이나 마트를 좀 더 자주 가게 될 수도 있고, 아니면 클릭 몇 번으로 하던 온라인 쇼핑 대신에 직접 발품을 파는 일이 늘어날 수도 있겠네요. 아까 그 키오스크, 키오스크 대신 일부러 카운터에 가서 결제하는 습관이 생길지도 모르고요.
그렇죠. 이 제도가 정부가 의도한 대로 소상공인 매출 증대에 과연 얼마나 기여할지, 또 우리 소비자들의 결제 방식이나 장소 선택에 앞으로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 한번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것이 오늘 저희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마지막 생각거리입니다.
네. 보다 상세한 최신 정보나 혹시 모를 변동사항은요, 상생페이백 공식 홈페이지를 꼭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오늘 저희의 분석이 여러분의 현명한 소비 계획을 세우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